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서오쇼 써밋.
어서오쇼. 써밋.
우리는 Summit
우리는 Summit Kids!
전에도 이제 1회전에는 이렇게 좀 적극적이지 않은 모습을 보였었는데
네.
차, 차. 발로 차라고.
이제 오히려 더 편하게 지금 들어온 것 같아요, 경기장에.
아, 가만히 좀 있어봐, 브로콜리.
아, 뭐해. 빨리 차야지.
아, 저 선수도 다 생각이 있겠지.
간격 유지하면서 발 들어봅니다.
빨리 차.
조금만 더 길게
앞차기, 돌려차기, 옆차기. 아, 뭐라도 해.
잘 막아줘야 돼요. 서 있으면 안 되고 잘 막아야 돼요, 그때.
아이고, 정말.
자, 공격이 들어갈 때는 좀 화끈하게 연속 공격으로
난 이게 지금 응원하는 거라고.
아니, 그게 무슨 응원이야.
들어갔으면 좋겠어요.
자, 가야 돼요.
자, 시간 많지 않아.
자, 빨리.
아하. 자, 머리를 노립니다.
이제 시간이 없어.
자, 심재영도 머리 노려보는데요.
아니, 뭐 하는 거야. 계속 맞고만 있잖아.
아, 충분해요. 15초. 15초.
자, 이제 회전 공격을 좀 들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아, 어떡하지?
아, 진짜 시간이 없어, 이제.
고득점을 노려야겠어요. 심재영.
빨리 차. 아, 두들겨 패라고.
자, 몸통. 다시 한번. 자, 아하.
야, 말 조심해.
자, 점수 차이가 좀 벌어지면서 시간이 많지 않은데.
아, 빨리. 어서.
몸통 하나 따라잡았어요.
빨리.
네, 13대 5, 8점 아하.
때려. 죽여.
넘어집니다. 아하, 심재영.
브로콜리.
아, 이제 시간이 없다고.
네, 감점이 이루어지면서 16대 7로 경기가 마무리가 됐습니다.
아.
아, 뭐야, 졌잖아. 어떻게 우리나라가 태권도로 일본한테 지냐고.
자, 심재영 선수가 이제 8강전에서 탈락을 하게 됐습니다. 저희는 광고 후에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아, 뭐, 그럴 수도 있지, 뭐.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에이, 진짜. 창피하다, 정말. 딴 나라도 아니고 어떻게 일본한테 져.
얘들아, 안녕.
안녕하세요, 전도사님.
안녕하세요, 아줌마 선생님.
어, 그래, 무슨 일이야? 오랜만에 통화하네.
네.
전도사님, 좀 전에 혹시 태권도 보셨어요?
태권도? 아니, 전도사님 바빠서 못 봤는데. 왜, 이겼어?
아니요, 우리나라가 졌어요.
아, 그래.
아니, 우리나라 스포츠를 어떻게 일본한테 지냐고요.
아, 일본한테 졌어?
네, 그것도 13대 5로 졌어요.
뭐, 그럴 수도 있지, 뭐. 아무리 태권도라고 해도 어떻게 우리나라가 항상 이길 수 있겠어.
태권도잖아요, 태권도.
그건 맞는데, 태권도가 우리나라 사람이 무조건 이기는 스포츠라면 올림픽 종목으로 채택도 안 됐겠지.
맞아요. 우리나라 선수는 최선을 다한 거예요. 옆에서 브로콜리가 얼마나 소리 지르고 나쁜 말 했는지 아세요?
나쁜 말?
내가 언제 나쁜 말을 했어?
아, 했잖아. 뭐, 두들겨 패라! 죽여라! 라고 막 그렇게 했잖아.
어휴, 정말?
브로콜리 많이 흥분했었구나.
네, 그냥 조금.
그래도 그러면 안 되지.
그러게 말이에요.
아니, 우리나라가 다른 종목은 몰라도 태권도에서는 꼭 메달을 따야지. 그래야 우리가 종합순위 10위 이상을 할 수 있단 말이에요.
근데 전도사님이 뭐 하나만 물어볼까? 브로콜리는 우리나라가 왜 종합순위 10위를 해야 된다고 생각해?
왜긴요? 우리나라가 이번에 목표를 그렇게 세웠대요. 제가 과거 기록들을 다 봤거든요. 우리나라가 서울 올림픽 때 4위 했었고, 바르셀로나 올림픽 때는 7위, 아틀란타 올림픽 때는 10위, 그리고 시드니 올림픽 때는 12위, 아테네에선 9위, 베이징에서는 7위, 런던에서는 5위, 그리고 리우 브라질에서는 8위 했었어요. 근데 대부분 메달이 태권도에서 많이 땄던 거란 말이에요.
브로콜리 대단하네. 그런 걸 다 알고 있고. 자, 근데 전도사님이 말하려는 건 뭐냐면, 우리나라가 올림픽에서 몇 위를 하든 또 태권도에서 메달을 몇 개를 따든 그게 브로콜리에게 무슨 의미가 있냐는 거야.
의미요? 우리나라가 세계에 알려지잖아요.
자, 좋아. 우리나라가 그렇게 세계에 알려지면?
그럼 자랑스럽고 또 우리나라가 유명해지고 이미지도 좋아지면 앞으로 미래에도 우리나라에 좋은 일이 더 많이 생기겠죠.
그래, 브로콜리 말이 틀린 말은 아니야. 다 맞는 말이야. 근데 전도사님이 진짜 해주고 싶은 말은 뭐냐면, 하나님을 믿는 우리 크리스찬은 자꾸 이 세상에서 우승하고 1등하고 성공하고 유명해지는 것에 자꾸 신경 쓰고 집착하는 건 하나님이 진짜로 우리에게 원하시는 모습이 아니라는 거야.
네? 정말요? 그럼 전도사님, 만약에 전도사님은 전도사님 아들이 올림픽에 나가도 아들이 메달 따게 해달라고 기도 안 하실 거예요?
아주 좋은 질문이야, 수시. 어떻게 생각해? 전도사님이 기도할 것 같아?
당연히 하겠죠. 아들이 올림픽에 나갔는데 기도 안 하는 부모님이 어디 있어요?
그래, 맞아. 기도는 할 거야. 항상 하니까. 근데 전도사님은 전도사님 아들이 무조건 금메달 따게 해달라고 기도하진 않을 거야.
그럼 은메달이나 동메달이요?
아니, 아니. 전도사님은 1등 하게 해주세요. 뭐 3등까지 하게 해주세요. 이런 기도가 아니라 그냥 전도사님 아들이 최선을 다한 만큼 그 결과를 얻게 해달라고 기도할 거고, 무엇보다 이 모든 과정에서 하나님을 더 깊이 알아가는 체험을 하게 해달라고 그렇게 기도할 거라는 거지.
네? 아니, 그렇게만 기도하면 하나님이 안 도와주셔서 아들이 메달 못 딸 것 같은데요.
전도사님은 아들이 메달 못 따도 괜찮아.
네, 정말요?
아니, 전도사님, 금메달을 따면 포상금이 6천만 원이고, 그리고 죽을 때까지 매달 100만 원이 나온다고요. 100만 원.
우와, 죽을 때까지?
그래, 죽을 때까지 매달 100만 원을 받는다니까.
자, 지금 브로콜리랑 수시가 전도사님이 하는 말을 잘 이해를 못한 것 같아. 금메달을 따면 몇 천만 원을 받고 어떤 혜택이 있는지 전도사님은 잘 몰라. 근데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 자꾸 1등, 우승, 트로피, 뭐 당첨, 회사에서 승진, 그리고 재산이 더 많아지는 거, 유명해지는 거, 예뻐지는 거, 잘생겨지는 거, 이런 것들에 모든 것을 걸고 목숨을 걸기도 하고 살아간단 말이야. 근데 중요한 건 하나님은 이 모든 것에 아무 관심도 없으셔.
아,
브로콜리가 올림픽에서 메달을 땄다고 하나님이 더 사랑하시는 것도 아니고 브로콜리가 메달을 하나도 못 땄다고 해서 덜 사랑하지도 않으셔. 그리고 수시가 트로피가 많다고 해서 하늘나라의 상이 더 많지도 않고 살면서 그런 트로피나 메달을 한 번도 못 탔다고 해서 하늘의 상이 없지도 않아. 또 마찬가지로 브로콜리가 회사에서 높은 자리까지 갔다고 해서 하나님이 더 기뻐하지도 않으시고 수시가 더 예뻐졌다고 해서 나중에 하늘나라의 상이 더 많지도 않아. 결국 이 세상에서 일어나는 그 어떤 일들도 실력이든 외모든 재산이든 경력이든 그 어떤 것도 하늘나라에선 상관없는 일이라는 거야.
그럼 하늘나라에선 어떤 게 상관이 있는 일이에요?
자, 마태복음 18장에 보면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님께 와서 예수님, 천국에선 누가 제일 큰 자예요? 라고 물어봤었어. 근데 전도사님이 그때 한번 얘기해 줬을 거야. 그때 예수님이 한 어린아이를 가운데 세우시고 누구든지 어린아이와 같이 자기를 낮추는 사람이 하늘나라에서 큰 자다라고 말씀하셨어.
어린아이와 같이 자기를 낮추는 사람이 하늘나라에서 큰 사람이라고요?
그게 무슨 말이에요?
그 뜻은 어린아이처럼 키가 작고 체격이 작아야 된다 이런 말이 아니라 이 세상에 살면서 다른 힘든 사람들을 섬기고 양보하고 챙겨주고 다른 사람들을 도와주고 기도해주고 그런 낮은 사람이 하늘나라에서 높은 사람이 된다는 거야. 그러니까 전도사님은 전도사님 아들이 있다면 올림픽에 나가서 금메달 몇십 개 따고 유명해져서 TV 광고도 찍고 돈도 몇천만 원, 몇십억씩 벌어서 편하게 사는 것보다 오히려 매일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고 도와주고 그런 사람이 되길 더 바란다는 거야.
아, 근데 전도사님 아들이 우선 올림픽에 나가서 메달도 따고 유명해지고 돈도 벌고 해서 그 많은 돈으로 사람들을 도와주고 그러면 더 좋은 거 아니에요?
그렇지. 사람을 도우려면 돈도 있어야 되고 또 유명해지면 영향력도 더 많아지니 좋은 거겠지. 근데 문제는 뭐냐면 사람들이 대부분 유명해지고 사람들이 따르기 시작하잖아? 그럼 돈이 많아지고 또 몸이 편해지면 대부분 교만해진다는 거야. 그럼 더 이상 하나님도 의지하지 않고 자기가 잘나서 그렇게 된 줄 알고 하나님과 멀어지기 쉽다는 거지.
그럼 전도사님, 아들이 돈도 많고 유명해지고 그 대신 하나님과 멀어지지 않고 교만해지지 않게 해달라고 그렇게 기도하면 되잖아요.
그래서 전도사님은 어차피 돈은 우리가 준비되면 하나님이 알아서 주시는 거기 때문에 아들이 돈 많게 해달라, 성공하게 해달라 이런 기도는 안 하고 먼저 하나님을 더 깊이 알아가고 사랑을 키우고 다른 사람들을 섬기고 겸손한 사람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한다는 거야.
아, 무슨 말씀인지 이제 좀 알겠어요.
그럼 저도 이제 누가 1등하고 또 어떤 팀이 우승하고 누가 돈을 얼마를 받고 얼마나 부자인지 이런 거 신경 안 쓸게요. 저도 이제부터 누가 더 하나님 말씀대로 살고 또 남을 도우며 사는지 보고 저도 그런 사람이 될래요.
저도요.
와, 바로 그거야. 아주 좋아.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래, 그럼 다음에 또 전화해.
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수시도 안녕.
브로콜리 바이바이.